바람 이리 부는지 선풍기 켜놓을까?
두루 가고 싶으면은 얘기해.
음, 음,
그럼 두루한테 응징해놓을게. 너가 악사 비습이나 급가처럼 되거든?
음,
그래놓고서 두루 가면 돼. 내가 묶어 놓으려고 응징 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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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니까 가고 싶으면은 얘기해.
음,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또 멍 때리고 있었네.
5, 4, 3, 2, 1. 자, 들어가자.
사, 시야 이쪽이다.
악사시야. 숨기, 은신감지 끝.
그렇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래놓고 저 도트 빠지면 악사 절하고 가도 되겠지?
대상이 없습니다.
음, 어, 아이,
도트 빠지면 걸렸냐?
아, 됐어. 재현신했어.
응.
아, 쟤도 정신 빠졌구만.
아, 잘해봐. 잘해봐. 물자. 연막해. 알았지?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악사 흐릿해지기, 어둠, 두루곱자.
응. 빼도 될 듯.
가까이 가야 합니다.
탈퇴,
실명 뺐다.
응. 응. 봤어? 급장 나왔어.
야돌, 거강,
아, 안 땡겨진다.
해방, 탈퇴 끝. 지옥 분출, 탈퇴,
잘 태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clears throat> 나 지금 매즈 안 되거든.
나 보여줘.
응, 쭉 돌아야 돼.
횡포,
앵포.
혼회, 안광,
됐어.
아직도 매즈 안 돼.
이번에 그냥 악사 갈 거야.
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군 잘림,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지옥 분출, 가시,
야, 다시다.
음.
사냥,
센일 들어가고 있어.
해방,
응.
탈퇴 끝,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가시 끝, 탈퇴, 해방,
다음에 될 것 같거든.
흐릿해지기,
나 쿨 돌려야 돼.
될 때 얘기해. 크리, 허리 빠지고 가자.
야돌, 탈퇴 끝,
어,
앵포.
정화, 마법역전, 적응의
나 그거,
돼?
흐릿해지기 끝,
갈까?
어, 가자.
음.
지옥 분출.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승리했습니다.